여긴 누가 봐도 칼국수집이잖아요. 근데 저렇게 뜬금없이 사이드들이 지나치게 맛있는 애들이 있어요.
어.
나는 이런 메뉴는 없어지는 게 맞다고 봐요.
아.
없어지는 게 맞다고 봐요. 왜냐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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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냐면 이 브랜드로 다른 걸 해야지.
아. 아.
다른 가게를 내야지.
아.
얘가 주인공으로 만들어야지.
오징어 이런 거.
네.
어, 맞습니다.
맞죠?
우와, 야, 진짜 너 다르다.
네. 아, 이거는 너무 아깝잖아요.
아니.
그러니까 얘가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다는 거야.
어.
음. 맛있네.
뭐, 뭐, 뭐. 아, 그래?
와, 이거.
음, 음.
음.